자, 이거 지금 현재 노르드 만났어요. 예. 사실상 결승전이죠. 파이팅 합시다. 자, 사실상 결승전. 이번에는 우리가 블루팀으로 참여를 했는데 60대 60, 지금 잠깐 뭐 다시 들어올 거니까 60대 60 동수의 승부, 진검승부죠. 과연 오늘의 결과는 어떻게 될 것인가? 씨발, 좆됐다. 야, 뭐야, 몇 분 남았어? 야, 뭐야? 야, 좆된다, 좆된다. 야, 씨발. <laughs> 야, 이건 아니지. 야, 잠깐만, 이거 지금 어떻게 해? 몇 분, 얼마나 남았어? 와, 씨발. 아! <laughs> 씨발. 와. <laughs> 와, 미친. <laughs> 씨발, 놀래. 나 지금 심장 존나 뛰었어. 와. 내 진짜 심장 소리 지금 들려줄 수도 없고, 이거 진짜 존나 떨린다. 막 심장 쿵쾅쿵쾅쿵쾅쿵쾅. 야, 나 진짜 인우야, 내 3초, 1초 남겨놓고 들어왔다. 1초 남겨놓고. <laughs> 나 손 달달달달 떨린다 지금. 가뜩이나 소추인데 바짝 쫄렸겠다. 지금 없어졌어. <laughs> 지금 소추 없어졌다고요. 와, 어우, 씨발. <laughs> 이거 나 때문에 졌어 봐. 씨발. <laughs> 야동 보셨나 보네. 야, 씨. 나 지금 진짜 최근 들어서 이렇게 심장 많이 뛴 적 처음인 것 같아. 나 무서워서 나 인벤도 안 열 거야 지금. 어우, 이거 티가 <laughs> 진짜, 나 이거 진짜 너무 떨리는데? 심장이 가라앉지를 않네. 저쪽 어바 3명이야 근데? 우리 1명인데? 씨발, 뭐 어떻게 하라고 자꾸 저쪽에다가 <laughs> 어바만 저쪽에다 주는 거야. 가운데서 시원하게 붙지. 우리가 둥지84 유튜브 보면 최근에 이제 저저번 주 2주 전에 했던 영상 올라와 있어. 우리가 사실적으로, 응? 내가 봤을 때도 전력이 밀려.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필승 카드를 하는 것 뿐이야. 시원, 이게 뭐 한두 푼도 아니고 예를 들어서 한 70만 다이아가 나온다고 치자. 그러면 만 다이아당 요새 뭐 6만원이라고 치면 6, 7에 42, 400만원 정도가 걸린 10분의 승부인데 최대한 이길 수 있는. 잠깐 이거 와 이렇게 이거 우리 잘못했는데? 좆됐다. 이거 좆됐어. 이거 이렇게 싸우는 건 아닌데. 아 여기 너무 지금 이거 아 이거 아 그래도 최선을 다하자. 어쩔 수 없다. 아 좆됐다. 아니 이게 지금 한 명이 어바 걸렸다고 해가지고 어그로가 끌린 거야. 좆된다 이거. 이건 이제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이거는 그냥 무조건 해야 돼. 이제 그냥 잘 싸워서 이기는 수밖에 없다. 아 씨발 두 번 죽었다. 좆됐다. 집중해서. 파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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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일단 파이터 컷하고 뒤로 빠져. 뒤로 살짝 빠지고. 김섰다 너무 깊고. 일단 히틀러 빼고. 대한민국 대한민국 올! 대한민국 올! 대한민국 가자! 대한민국 대한민국 턴! 민국 캔 한 번만 벗겨줘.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빼. 빼고. 히틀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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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었어. 히틀러 찍었어. 턴 들어갔다 이거. 그렇지. 컷 좋고. 장찬 안 찍히는데? 놀부 놀부. 오케이 좋았어. 김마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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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좋았어.
이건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파이터, 파이터, 파이터. 김섰다, 김섰다, 찍었어. 김섰다이. 대한민국. 씨발, 잠깐만. 와! 오! 하! 오! 하! <laughs> 지금 씨발 초집중해야 돼. 이거 대한민국 완전 깊어. 개 깊어. 이건 뒤져야 돼. 와, 이걸 씨발 살아서 간다고? 장첸, 장첸, 장첸 조져야 돼. 장첸. 장첸, 장첸. 복미선, 복미선, 복미선. 복미선 커. 덱스, 덱스, 덱스. 오케이, 가자. 밀어. 오케이. 일단 거시기 하고. 일단 한 입만 찍었고. 버려, 버려, 버리고. 대한민국 버리고. 뺑덕이, 뺑덕이, 뺑덕이. 뺑덕이 버리고. 김마담, 김마담, 김마담. 김마담 컷 좋았고. 한니발, 한니발, 한니발. 한니발 일단 턴만 해놓고. 대한민국 말고. 명란젓, 명란젓. 좆된다, 잠깐만. 아, 씨발, 안 돼! 아, 25초 남겨놓고. 와, 패배. 아.
초반에 좀 우리가 실수가 있었다. 어바 걸려가지고 거기에다가 이제 어그로를 끌려가지고, 그리고 뭐 물론 나도 튕겼다가 들어와가지고 막 거식인데, 와, 2대2네, 2대2. 아, 와대 5kill. 초집중을 꼭 목숨 한 개 남아서 시작하노. <laughs> 아이, 처음부터 집중했어. 네, 처음에는 그 상황이 어쩔 수가 없었잖아. 우선 승리를 축하하고, 얘네는 이제 딱 이게, 그러니까 이게 지금 내가 20초 남기고 사실 탈락을 해가지고, 이쪽은 이제 파이터 혼자 탈락인데 우리는 이제 두 캐릭이 탈락을 해가지고, 어바가 없어서 그런 듯 어바처 바드쉴? <laughs> 뭐 근데 현실에서 그런 뭐 어바가 3개고 그런 건 얘네가 어바를 잘 먹은 거지 뭐 어쩔 수 있나. 2대2네. 2대2. 이게 내가 만약에 안 죽었으면 내가 데미지를 3만 넣었어. 3만. 어차피 내가 안 죽었어도 10 몇만 데미지로 거시기긴 하다. 우리가 지긴 했다. 아. 자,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아군 형님들도 고생하셨고, 우리 적 형님들도 고생하셨고, 아쉽네. 아, 괜히 씨부랄 거 탈락해가지고 더 좀, 와, 처음에 튕겨가지고 한번 거시기 되고, 25초 남겨가지고 죽어가지고 거시기 하고.